터키를 가면 생선을 좋아하는 제가 꼭 먹고 싶었던 게 고등어 케밥인데요. 스푸파2에서 나온 고등어 케밥집과 신시가지에 있는 고등어 케밥집을 비교해봤어요. 우선 신시가지 고등어 케밥 먼저 보실게요.
와. 85. Thank you. 일단 맛있어.
일단 맛있어. 이렇게 먹으면 야채. 아,
일단 훈제 향이 일단 나. 그리고 겉에 매콤해.
맛있다.
View는 여기가 더 좋은 것 같은데.
동영상이야?
아, 그래?
응. 앙.
다음은 구시가지 쪽에 있는 스푸파2에 나온 백종원 아저씨가 간 집입니다.
시켰어? 계산했어? 가자.
과연 문대원 씨의 선택은?
저희 부부는 다음날 신시가지 케밥 먹으러 또 가자고 할 정도로 맛있었었는데요. 개인 취향이긴 하지만 저희 부부는 신시가지 케밥 추천드려요.